동해안에서 높은 너울성 파도가 해마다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집중됐는데 최근에는 여름철에도 자주 발생하면서 피서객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양양 하조대 해수욕장에서 사십 대 남성이 파도에 휩쓸려 숨졌습니다. 물놀이를 하다 떠내려간 딸을 구하려고 바닷속에 뛰어들었다가 사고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같은 날 강릉 주문진 해수욕장에서는 튜브를 타던 사십 대 남성이 파도에 떠내려갔다가 구조됐습니다.
괜찮으시죠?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해경은 당시 너울성 파도로 인해 이 같은 물놀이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로 겨울철에 집중해서 발생하던 너울성 파도가 점차 여름철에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유월에서 팔월까지 동해안에서 높이 삼 미터 이상의 너울성 파도가 발생한 횟수는 지난 이천십삼 년 다섯 차례에 불과했지만 이천십육 년은 십팔 회, 지난해는 이십삼 회로 급증했습니다. 올해 유월 들어서도 여덟 차례나 발생했습니다. 갈수록 너울성 파도의 강도가 커지고 지속 시간도 길어지면서 특정 계절에 치중하지 않고 사계절 내내 발생 빈도가 잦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파랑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파고에 비례를 하게 되는데 그 파랑 에너지가 작년에 비해서 점점 커졌다는 거죠. 약 한 십 퍼센트 정도 에너지가 증가됐다는 거죠.
게다가 해안으로 밀려든 파도가 다시 먼 바다 쪽으로 빠르게 빠져나가는 이안류도 동해안에서 자주 발생해 표류 사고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도내에서 이안류 발생 가능성이 있는 해수욕장으로 강릉 경포와 강문, 안목, 양양 낙산 등 네 곳을 선정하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